1번에 2번, 2번에 5번, 3번에 3번.
뭐?
쌤, 쌤, 저 물리 시험 망했어요.
어, 왜?
아니, 물리라는 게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저 너무 어려워요.
야, 이거.
이게 뭐예요?
이건 그냥 게임이 아니야. 이거 정말 대박인데, <laughs> 난 이걸로 대학 갔어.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 중딩, 고딩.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뉴턴 운동, 관성법칙의 예 세 가지를 쓰십시오.
버스가 멈출 때랑 출발할 때. 물컵에 종이 올리고 그 위에 동전을 올린 후 순간적으로 종이 뺄 때.
지금부터 실험으로 몸소 느껴보겠습니다. 플레이어가 몇 바퀴를 뛸지 정해주십시오.
봐준다. 100바퀴.
플레이어가 100바퀴를 달리고 있습니다.
뭐야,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100m 8초 안에 뛰기.
결승점을 지나고 나서도 100m 더 갔습니다. 성공입니다. 이처럼 관성은 운동하는 상태 혹은 정지하는 상태에서 자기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달려도 쉽게 멈출 수 없고 버스가 정지했다가 갑자기 출발할 때 우리의 몸이 뒤로 쏠리는 것처럼 관성의 법칙이 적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퀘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제2법칙을 쓰십시오.
가속도 법칙.
정답입니다. 이번 교시는 교실에서 진행됩니다. 1학년 7반으로 가십시오. 가속도 법칙에서 가속도란 가, 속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속도를 더하다. 속도가 매 기준 시간마다 달라지는 현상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런 가속도의 법칙의 예 두 가지를 칠판에 적으십시오. 제한 시간은 1분입니다.
두 손으로 밀 때, 버스보다 차가 더 잘 밀리는 것. 차를 밀 때 두 명이 한 명이 밀 때보다 더 잘 밀리는 것.
이러한 현상들을 정리한 결과 가속도의 법칙이 만들어졌습니다. 가속도의 법칙을 쓰십시오.
아, F는 MA.
플레이어의 설명이 시작됩니다.
질량을 따져볼까요? 버스의 질량이 크게 됩니다. 제가 줄 수 있는 힘은 일정합니다. F를 일정하다고 볼 때 질량 M, 자동차의 질량은 작음으로 일정한 값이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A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므로 가속도 자동차는 가속도 버스보다 크다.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두 명과 한 명, 힘을 두 명이 주냐 한 명이 주냐. 두 명일 때 힘은 한 명일 때 힘보다 클까요? 작을까요? 힘이 큽니다. 같은 질량을 밀 때 F2! 두 명이 밀 때는 당연히 힘이 상대적으로 더 커지니까 커지겠죠? 뽀뽀! 그러면 A 가속도, 두 명이 밀 때 가속도는 당연히 한 명이 밀 때보다 더 크게 됩니다.
마지막 퀘스트는 큰 관목 앞에서 이뤄집니다.
오케이.
뉴턴의 세 번째 운동 법칙을 쓰십시오.
작용 반작용 법칙.
모든 힘은 주고받는 상호작용입니다. 따라서 두 물체 사이에서 작용하는 두 힘의 크기는 항상 같고 방향은 서로 반대입니다. 플레이어를 나무를 정면으로 보고 서 있게 해주십시오. 나무를 칠 횟수를 정해주십시오.
피날 때까지.
힘 강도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. 플레이어가 사망하였습니다. 작용 반작용 법칙을 사용하여 플레이어를 살리시겠습니까?
내가 지금 기절한 거 맞지? 그러면 작용 반작용으로 할 수 있는 게 심폐소생술? 심폐소생술!
심폐소생술을 시작하겠습니다. 완벽합니다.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.